내포신도시 단독주택지가 궁금하시다면 무엇이든 편하게 엠케이매 경부동산으로 문의하세요. 제가 솔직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요즘 내포신도시 단독주택지 땅값은 평당 백사십만 원대에서 평당 삼백만 원대까지 천차만별입니다. 예전에는 위치에 따라 땅값이 좌우되었다면 지금은 매도인의 사정에 따라 땅값이 좌우되니까요. 그만큼 급매물도 나오고 그만큼 매매가 어렵다는 반증 아니겠어요. 싸고 좋은 매물을 찾으시는 분이 대부분인데 표지판은 위치만 가르쳐주지 가격에 대한 정보는 없어서 요즘은 표지판을 박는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단독주택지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부동산에 한번 다녀가세요. 요즘같이 땅값이 매도인의 사정에 따라 좌우되는 시기에는 부동산에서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테니까요. 내포신도시 단독주택지는 건폐율 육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 이 층 이하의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 내포신도시에는 엠케이매 경부동산이 있습니다.